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 백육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아멘. 우리 잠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부족한 종 주의 말씀을 붙잡고 단위에 섭니다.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옵기는 이 시간 선포된 말씀이 이 시간 지치고 상한 우리 믿음의 권속들의 연약한 육신과 마음과 심령을 치유하게 해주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의 음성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불꽃처럼 역사하시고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만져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을 이렇게 축복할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라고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차를 이제 오늘 타고 왔는데 갑자기 멀쩡하던 차 뒷바퀴에서 막 뭐가 갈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고속도로를 한참 달리다가 이제 긴장을 해서 이제 휴게소에 내려서 막 바퀴를 살펴보고 밑에도 들어가 봤는데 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또 갔는데 또 소리가 나왔어요. 또 멈춰서서 또 한참 봤는데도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간이 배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 서둘러서 이제 목포로 왔어요. 근데 오는 내내 마음이 불안해 죽겠는 거예요. 이러다 바퀴가 빠져버리는 건 아닌지, 아니면 뭐 우리 가다가 고속도로에 불났다는 뉴스가 있잖아요. 불이 난 게 아닌지 막 이런 이제 고민이 막 엄청 들었어요. 그러던 중에 이제 목포에 다 와서 정비소가 이제 보여서 물어봤더니 아, 이거 별거 아니라고, 부품 하나만 바꾸면 되는 거라고, 이런 거 가지고 차 바퀴 빠지지 않는다고. 이렇게 해서 <laughs> 나중에 시간 나면 오셔서 정비만 받으시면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부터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불안하고 걱정되었던 모든 마음들이 한순간에 사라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아요. 우리는 저마다 크고 작은 어, 사명과 자리 가운데 살아가지만 내가 알고 내가 경험한 어떤 경험이나 내 힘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답답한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어떤 인맥과 자기의 힘으로 그 문제를 대처하려고 하죠. 근데 그 문제가 해답이 안 보일 때는 어떻게 해요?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그때부터는 두려워해요. 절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 어떠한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찾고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잡아야 될 좀 있습니다. 아주 공부를 잘한 아이들도 학교에서 내준 숙제를 다 잘 풀다가도 아무리 공부를 해도 문제를 풀어도 풀리지 않는 문제를 가지고 끙끙 싸매면 어떻게 해요? 해답이 계속 보이지 않죠. 그 문제는 선생님에게 갖고 가서 물어볼 때 모든 문제의 해답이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이 시간 원치 않은 고통과 질병과 문제 가운데 신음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혹은 알 수 없는 두려움으로 답답함으로 마음이 근심되시는 분, 분 계십니까? 혹은 어떠한 해결할 수 없는 질병과 문제로 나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 계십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병은, 이 문제는 죽을 병이 아니야. 이 문제는 네가 망할 문제가 아니야. 내게 오면, 내게 오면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리라 하시는 이 말씀을 오늘 듣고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오늘 주님께서는 질병의 문제, 원치 않는 어려운 문제에 근심하고 어려워하여서 죽게 됐다라고 절망하는 이들에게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주님을 찾아야 하는 주님의 사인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조금 길지만 다시 한번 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합독합니다. 시작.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오늘 말씀의 배경은, 배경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어떤 그들의 어떤 삶에 무너진 것들을 회복하는 사역 가운데 가깝게 지냈던 나사로라는 친구가 아주 중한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더 이 문제가 예수님께 무겁게 다가온 건 이 집안 자체가 예수님을 너무나도 뜨겁게 믿었던 집안이었어요. 막내 여동생 마리아는요, 자기의 시집갈 밑천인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자기의 머리털로 닦아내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예수님께 자기의 믿음을 고백했던 여인이었고, 마르다는 자기의 집에 예수님을 모시고 모든 초청하는 잔치를 내었던 집안이었단 말이죠. 얼마나 그 집안의 믿음이 좋았는지 예수님도 기억했던 집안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자기 오빠가 죽게 생겼으니까 좀 와서 도와달라고 요청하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내가 죽게 생겼는데 죽지 않을 병이라고 말씀하시니 마음이 복잡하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믿음도 이와 같아요. 우리는 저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십자가의 보혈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원치 않은 질병과 풀리지, 풀리지 않는 답답함을 만날 때 다들 기도하시죠. 다들 기도를 하셔요. 근데 그 기도 가운데 자꾸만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만 같고 침묵하시는 것만 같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두렵고 근심될 거예요. 근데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걱정하지 말래요. 두려워하지 말래요. 그것들은 우리를 죽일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왜죠? 오늘 이 문제를 당한 이 세 남매는 가장 먼저 예수님을 찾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지역은 도서지역이어서 특수성이 있어서 병원이 없어서 가벼운 상처는 보건소에 가지만 중한 질병을 가면 어떻게 해요? 병원에 가야 되지요. 그런데 병원에 가려면 배가 뭐 한 시간, 두 시간 넘게 더 걸리니까 다들 마음이 어렵죠. 그때 뭐가 와요? 헬리콥터가 탁탁탁탁 와가지고 한 시간도 안 돼서 병원에 가요. 왜죠? 그곳에서는 어떠한 질병이든지 그 질병을 고칠 수 있는 의사가 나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원치 않는 문제와 원치 않는 질병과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답답함을 만날 때 그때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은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내가 너를 반드시 살려줄게. 내가 반드시 너를 지켜줄게. 내가 있는 한 이 질병은, 이 문제는 결코 너를 죽이지 못해. 너를 망하지 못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저마다 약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답답함이 있다면 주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죽임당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죠? 나를 살리신 주님께서 그곳에서 나를 맞아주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살려주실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잘 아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사역 가운데 낙심했던 엘리야. 그 엘리야는 너무나도 사역 가운데 지쳐, 지쳐서 차라리 죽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의 마음과 몸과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엘리야에게 요구하셨던 건 뭐예요? 내게 오라예요. 하나님의 계신 하나님의 성 호렙산까지 엘리야를 통해서 불러내시고 그곳에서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날 때 엘리야가 살아난 줄 믿습니다. 말기 나병 환자 나아만 장군 알죠? 이 나아만 장군은요, 믿음조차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알지 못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곳을 가면 어떠한 질병이든지 고침을 받으리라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안타깝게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을 만나주지도 않았어요. 뭐만 전했죠? 하나님의 말씀만 전했어요. 만나주지도 않고 저기 요단강에 씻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요단강에 일곱 번 씻으면 몸이 나을 겁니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라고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을 만나주지도 않고 말을 했는데요. 이 나아만 장군은 처음엔 못마땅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어요. 엘리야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말기 나병이 그 자리에서 고침을 받는데 성경은 어린아이의 살과 같다, 갓난아이의 살과 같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더 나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은요, 얼마나 절망스러운지 선지자가 자기의 생명이 세 달밖에 남지 않았다고 사형 선고를 해요. 정말로 절망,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 항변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동안 얼마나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는데요. 내가 왕으로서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질병을 주십니까? 히스기야 왕은 이런 투정 부리지 않았어요. 자기가 감당할 모든 문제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집중했어요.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부르짖었어요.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임하기를 소망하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 왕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그 자리에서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어떠한 절망과 어떠한 우리를 망하게 하는 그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왜 골방 가운데 주저앉고 문제 가운데 주저앉고 절망과 탄식과 아픔 가운데 주저앉아서 하소연만 하고 계십니까? 눈물만 흘리고 계시고 감정만 소모하고 계십니까? 오늘 주님은 그런 연약한 우리를 향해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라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우리가 들어야 할 소리는요, 내 안에 요동치는 감정과 나를 절망케 하는 사단과 사람들의 소리가 아니라 나를 어떠한 상황 가운데 살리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그 음성을 듣기 위해서 어디로 나오라고요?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죽어가는 나사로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염려하는 그 나사로의 자매들에게 너희들은 내게 왔으니 이 질병은 너희들을 죽이지 못할 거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여서 여러분들을 살리시는 주님의 음성들이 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나사로와 그 누이들이 주님께 나와 부르짖는 이유를 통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믿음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좀 더 깊게 살펴보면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나사로가 죽었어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나사로가 죽었단 말이죠. 그 이유를 이 말씀을 통해 깊게 살펴봅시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는 죽을 병이 아니라 말씀하시고 그 자리에 멈춰 섰을 때 이 사건 이후로 나사로와 나사로의 두 누이들은 단 한 번 예수님을 더 찾아오지 않았어요. 분명히 예수님이 나의 살 길이요, 나의 생명이요, 나의 소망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한번 찾아보고 안 돼! 라고 말하면 거기서 끝내겠습니까? 아, 될 때까지, 하다못해 내 이야기 들어줄 때까지, 하다못해 나와 함께 만나주고 걱정하지 말라고 확신의 답을 줄 때까지 그 사람의 문에, 그 사람의 집에 문을 두드리지 않겠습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본문에 등장하는 나사로와 나사로의 두 여동, 여동생은 그냥 예수님의 바쁘시니까 더 이상 예수님께 의지하지 않고 찾지 않아요. 저도 목회하면서 가장 좀 송구하고 마음이 안타까운 건 뭐냐면, 제가 아무리 바빠도, 제가 목사지만 아무리 바빠도 여러분들 요청하면 가야죠. 그런데 가끔가다 어떤 분이 입원을 하셨어요. 저도 모르게. 근데 나중에 알고 찾아갔어요. 왜 입원하셨는데 말씀을 안 하셨어요? 했더니, 아, 목사님 바쁘신데 <laughs> 나 입원한 데까지 오라고 할까 봐 미안해서 그랬다고. 그러면 제가 얼마나 더 미안하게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주님께 나오는 사람을 살리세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목숨 걸고 주님을 붙잡고 찾고 의지하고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을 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를 살려주시는 하나님과 끊임없는 관계가 되어야 돼요. 안타까운 건 많은 사람들이 한번 주님께 받은, 받은 은혜로 살아가는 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죠? 내 안에 은혜도 사라지고 내 안에 기도도 사라지고 내 믿음도 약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 가다가 호스를 가지고 화단에 물을 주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물이 뚝 끊겨요. 콸콸콸 나오던 물이 갑자기 쫄쫄쫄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죠? 그 호스만 보지 않죠. 그 호스를 쭉 따라가서 어디 꼬인 데가 있는지 어디 구멍이 뚫린지 있는지를 살펴보고 꼬인 곳은 얽힌 곳은 풀어주고 구멍이 뚫린 곳은 테이프로 감아줘서 더 모든 호스의 관과 길이 물이 잘 통하도록 하게 되면 막혔던 물이 다시 한번 콸콸콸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주님은요, 우리의 말씀 통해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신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영적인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사람, 막혔던 문제를 발견하고 주님만 내게 생명의 근원임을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은 살아난다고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가 닥치고 내 안에 생명이 사라지는 것은 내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살펴보라는 주님의 사인입니다. 여호수아를 보면요, 아주 많은 전쟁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안타까운 사건이 한번 등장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서 가장 큰 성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완전히 산산 조각, 그 산산 조각을 내어주고 초전 박살을 내서 큰 대승을 거둡니다. 얼마나 큰 대승을 거뒀는지 여호수아서를 보면 아주 한 장을 통, 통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는 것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전쟁이 끝나고 나서 여리고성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초라하고 작은 성 아이성, 성경이 기록하는데 약 이천 명밖에 살지 않은 그 도시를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민족이 공략을 해요. 이십 배가 아니라 이백 배가 더 넘는 그 인원이 그곳을 공략을 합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생겼어요. 이십 배가 넘는 숫자로 거기를 공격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이성을 공격하다가 초동, 초종 박살이 났어요. 얼마나 크게 참패했는지 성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물처럼 녹아버렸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자기들은 믿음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더 나아가 힘도 권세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패했어요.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사망과 두려움이 그들을 엄습할 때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했던 건 불평이 아니었어요. 원망과 좌절이 아니었죠. 어떻게 했는지 하나님께 나아가 자기들의 관계, 하나님 안의 관계를 살펴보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내 것을 도둑질한 사람, 너희 가운데 범죄한 사람이 있어서 이 일들이 생겼다고.
그래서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을 다 불러 모으고 한 사람 한 사람 제비 뽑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영성을 진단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 한 사람을 추려냈죠. 그 사람이 아간이에요. 아간. 아간이 시날산 외투와 은과 금을 욕심내서 하나님 걸 훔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성을 오염시켰어요. 그래서 늘 승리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이 이 작은 성 하나 못 이기고 한없이 초라하게 무너져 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교훈이 무엇인가? 하나님은요, 분명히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어떠한 절망 가운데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막혀져 있는 것들이 있다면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부어줘도 우리는 살아날 수 없어요. 아무리 강력한 하나님의 위로가 내게 부어줘도요, 우리는 살아날 수가 없어요. 제가 제가 저희 사무실에 그 꽃집에서 요만한 그 화분을 주셔서 열심히 키웠어요. 물도 주고 막 키웠어요. 근데 말라 죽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제 우리 전장, 전장님이 꽃을 화분을 잘 키우시잖아요. 그래서 물어봤죠. 근데 목사님, 이거 화분을 갈아야 됩니다. 화분을 갈지 않으면 이 안에 뿌리가 못 자라서 죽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깨달았어요. 아무리 물을 주고 아무리 우리 뭐야 그 어떤 권사님이 그 나무에 꽂는 이렇게 수액 있잖아요. 그 훔쳐다가 꽂아도 죽는 이유가 뭐냐면 뿌리가 자랄 수 없을 정도로 막혀 있으니까 죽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왜 죽어가는 줄 아세요? 나의 범죄함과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 있고 끊어져 있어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주님을 찾지만 살아나지 못하는 거예요. 내 몸이 살아나지 못하고 내 육신이 살아나지 못하고 내 영혼이 살아나지 못해요. 오늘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주님의 앞에 나와 우리의 영적인 관계가 깨끗하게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요한 일서 삼 장 삼 절을 통해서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을 현대인의 번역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희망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처럼 자신을 깨끗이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저마다 예수님처럼 능력 있기 원하고 예수님처럼 권세가 있기 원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권세가 내 삶 가운데 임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원하고 바라면서도 불구하고 내 안에 너무나도 막혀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입술이 저주하고 눈이 저주하고 손과 발이 악한 곳에 달려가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하심과 생명이 내 삶 가운데 생명이 되지 못하는 거죠. 오늘 말씀 통해서 주님은 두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병이 죽을 병이 아니라 말씀하신 그 이유는 이 말씀을 통하여 너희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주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살펴보라고 말씀하세요. 그것들을 살펴보고 다시 한번 회복할 때 우리를 살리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를 절망케 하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주님께 나오는 모든 일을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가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이 말씀의 전개는 예수님의 호언장담과 달리 정말로 절망스럽게 진행이 되어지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이야기를 듣고 떠나간 어, 그 떠나간 그 세 남매는 예수님 기다리다가 나사로가 죽었어요. 모든 것들이 끝났어요. 모든 것들이 끝났어요. 아이, 그나마 시름시름 앓으면 그나마 소망이 있었겠지만 죽어버렸습니다. 심지어는요, 온몸을 꽁꽁 둘러싸서 무덤에 넣고 큰 바위로 굴을 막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는 그 죽은 나사로를 찾아가시죠. 오늘 이 나사로처럼 우리는 저마다 죽을 문제가 너무 많아요. 분명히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회복이 되지 않는 분들이 있고요. 남들은 알지 못하는 흑암 같은 해결, 나의 힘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무거운 십자가 같은 어떤 창날 같은 아픔과 또는 고칠 수 없는 질병을 가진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하, 이렇게 살다 죽어야 되는가 보다, 아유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죠. 그러나 기억하세요. 어떠한 절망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면 살아나는 역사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전개되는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만 기다리다가 나사로는 죽었고요. 예수님만 기다리다가 믿고 기다렸던 마르다는 낙심되었습니다. 믿음의 열정이 뜨거웠던 마리아는 어디로 갔는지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찾아오신 예수님은 닫히, 굳게 닫힌 무덤의 문을 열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사로야, 나사로야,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말씀하실 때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가 걸어 나왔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의 닫혀졌던 문을 열어라. 너희 포기했던 믿음의 기도의 문을 열어라. 너희 절망했던 생각의 문을 열어라. 내가 살리리라. 그게 오늘 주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우리는 저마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면 절망으로 문을 닫아버려요.
기도의 문을 닫고요, 소망의 문을 닫고요, 열정의 문을 닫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닫힌 문을 이 시간 열게 하세요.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닫힌 문을 열면 어떠한 죽을 병도 이미 죽었어도 주님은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선언하세요. 마음의 문을 열어라. 기도의 문을 열어라. 절망의 문을 열어라. 내가 살리라. 나사로야 나오라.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께 나오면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게 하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죠? 자유롭게, 아주 자유롭게 은혜 가운데 돌아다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예전에 기도원 사역할 때요, 정말로 말, 말할 수 없는 암, 말기 암 환자가 강력한 성령의 임재로 살아나는 걸 봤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 뛰어 걷는 걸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요, 수많은 사람들이 치유받으려고 기도원에 나와요. 수많은 사람들이 간절한 기도 가운데 기도에, 기도원에 나온단 말이죠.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치유를 받고 어떤 사람들이 살아나고 어떤 사람들이 응답을 받는가, 제가 가만히 살펴봤어요. 절망 가운데 마음의 문을 여는 사람, 절망 가운데 기도의 문을 여는 사람, 죽음 같은 한탄과 탄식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의 문을 여는 사람, 그 사람이 살아나고 응답을 받고 치유를 받더라고요. 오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무덤의 문을 열래요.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죽음의 문을 열래요. 우리가 그 문을 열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일 절과 십삼 절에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제 다시 기도를 시작하시렵니까? 기도 응답 안 하시니까 계속, 계속 안 하시렵니까? 이제 기도를 다시 시작해야 되죠. 한 번 낙심되었다고 무덤 문 닫듯이 여러분들 인생의 문을 닫지 마세요. 나는 끝났어도 하나님은 살리, 살려내시는 줄 믿습니다. 내 마음과 소망이 무너졌어도 이 시간 뜨겁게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기도의 문을 열고 소망의 문을 열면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하신 말씀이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시간 죽은 우리의 마음과 연약한 우리의 질병 가운데 신음하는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을, 영혼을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연약한 믿음의 권속들을 위로하고 축복합니다. 한없는 연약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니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이 말씀 붙잡고 주님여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소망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